침대가.
그리고 요 보시면 이제 이거는 제가 안 잘랐는데 불편하면 자르면 돼요. 좀 자르면 되는데 안에 있으니까 이 넣기 좋아라고 일부러 놔놨어.
음.
이거 덮어버리면 안 보이니까 이거 그냥 놔놓으십시오.
네. 네.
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온도 이거 껐다 켰다는 거고, 이거 이제 온도는 올리고 내리고 됩니다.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네. 올리고 내리고.
네.
지금 이렇게 내, 내려놓을게요.
네.
한 삼십 도 정도, 삼십 도, 삼십 한 이 도 해놓고, 그 이제 그 지금 요, 이거는 이제 올리고 내리고 하는 조절하는 거니까 온도만 조절하면 됩니다.
음.
되고, 이거 이제 평, 지금은 이제 물이 안에 습도가 있으니까 오늘 물이 많이 올라오고 물을 넣을 필요가 없어. 없는데 나중에 며칠 있으면 이제 마르거든요.
음.
마르면 수분, 이거 딱 눌리면 불이 들어오면서 물이 들어갑니다.
음.
이렇게 이거 물이 들어가게 돼 있어, 자동으로.
음. 음.
저것만 한번 눌러놓으면 물이 이제 계속 들어가는 게 아니고 딱 십 초 동안만 딱 들어갑니다.
음.
그 하루 저녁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서 이렇게 생명 살리고 내 몸에도 이제 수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물이 딱 나옵니다.
음.
나오고, 요거는 예약은 뭐냐면, 이거 보시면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끄는 예약이거든요.
예약은 음.
근데 이거, 이걸 모르고 그 이거를 눌러놓으면 자다 꺼져버립니다.
음.
근데 이거 파란불이 들어와야 정상이거든요.
음.
여기 노란불은 무조건 예약이라.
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지를 시켜야 되잖아요.
음.
껐다가 키면 초기화 됩니다.
음. 껐다 키면 껐다 키면.
껐다가 키면. 예. 그래, 그렇게 하시고, 이제 수분은 몇, 누르면 물이 자동적으로 십 초간 들어가니까 딱 눌러 두시고, 그리고 이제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낮에도 집에 계시니까 주무시기 이제 겨울 같은데, 여름에는 사-, 여름에는 이 온도를 안 쓰거나 낮게 쓰면 물을 많이 넣으면은 오히려 물이 너무 많이 올라오면 안, 안 좋거든요.
음. 음. 음.
안 좋은 게 아니고 위에 있는 게 미생물이 너무 살아서 움직이면 위에 천이라든지 이런 게 약해집니다.
음.
약해지니까 이제 겨울 같은 데는 저녁에도 수분 한번 넣고 한번 누르고 주무시고 아침에도 한번 눌러놓고 이래가지고 하면 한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눌러놓으면 여기도 생명이 살아가지고 이 땅 기능을 하고, 이 땅 기능이 여기서 이제 습기 올라올 거 아닙니까?
음. 네.
올라오면 방 안에 이 거실에 공기 환경을 바꿔줍니다.
음. 음. 음.
공기를.
음. 네.
그리고 이제 겨울 같은 데도 낮에도 그냥 끄지 말고 켜놓고 물을 넣어놓고 켜놓으면 이 습기는 바로 미생물이 만들어지는 항산화 물질에다가 그 요, 그 요 이십사가 하는 그 순지트 플로렌 그 분해해가지고 비타민의 천 배 역할하는 항산화 물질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럼 이게 공기 중에 돌아다니면 숨만 쉬어도 치료가 돼. 내 몸이 숨만 쉬어도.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는 아침 저녁으로 물을 한 번씩 넣고, 또 이제 여름에는 또 그러면 더우면은 안 쓰잖아요. 안 쓸 때는 이제 물을 넣으면 안 돼. 안 쓸 때는. 그리고 이제 안 쓸 때 물을 안, 안 넣으면 안 되는데, 이제 그때 물을 안 넣고 불을 끈다 그러면 하루 정도는 켜가 말려주시고, 마르고 나서 이제 딱 끄면 됩니다. 끄면, 끄면 그냥 그냥 주무시기만 하면 돼. 온도 안 넣어도 여름에는. 여름에 주무시기만 하면 되는데 겨울에는 추우니까 따뜻하게 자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넣잖아요. 그 물을 넣는데 이 따뜻하면은 마르거든, 환경이. 환경이 마르니까 환경 마르지 말고 내 몸 마르지 말고 몸이 안 말라 해도 수분 손실이 안 일어나니까 그 몸 건조 안 하기 위해서 물을 넣고 또 물을 넣으면 생명이 살아나고 그래서 자연 땅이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땅 위에 자면 내가 땅에 기운도 없고 그리고 건강도 좋아지고 이렇게 몸 자체가 스스로 치유가 되고 재생이 되거든요.
음.